네, 안녕하세요. 천국미니입니다. 음, 오늘은 음, 오늘은 마이쮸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먼저 세 가지 종류, 유용한 거, 딸기, 파인애플, 포도, 복숭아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다 먹어치워가지고 <laughs> 진짜 다, 먹, 다 먹어치워가지고 음, 어, 죄송합니다. 일단 이거 세 개. 지금 나머지는 음, 나머지도 다 먹고 <laughs> 그래서 이거 세 개 남았습니다. 이거 산지 조금 한 일주일? 그 정도 됐는데 먹는 게 느리다고 할까 빠르다고 할까 모르겠네요. 일단 이거를 뭐가 맛있는지 판단, 판단할 거예요. 다 맛있긴 해요. 다 먹었고 그 다음에는 포도를 먹어보겠습니다. 다 맛있긴 한데 저는 여기서 포도가 맛있다고 하는데 다들은, 다들 복숭아나 딸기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. 네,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쩝쩝대는 소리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정지를 시켜볼게요.
음, 이젠 딸기도 먹겠습니다. 잠시만요, 이것 좀. 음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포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너무, 파인애플은 너무 시고 짭짤한 맛? 다 짭짤하긴 한데 포도가 다 제일 맛있어요. 그 다음에 파인애플, 그 다음에 딸기. 딸기를 먹고 있는데 아, 딸기는 저 맛이 아니네요. 지금까지 여태 먹은 거는 그냥 다 맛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포도가 더 맛있다는 뜻이에요. 음, 저는 이것만 올리는 게 아니라 미니어처도 올리거든요. 거기에 가셔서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가세요. 홍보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천국미니였습니다.